이 프레임 홀더는 여기 생긴 깃을 통해서 공기를 보내주면은 와류 흐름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 프레임 홀더 안쪽을 자세히 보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4개의 pilot spray bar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연료를 분사를 해주고 앞에 통과한 배기가스와 이렇게 섞여서 와류가 형성되어서 뒤로 나오면 여기 밑에 있는 afterburner ignition plug를 통해서 불꽃이 만들어져서 화염이 생기게 됩니다. 자, 화염이 생기게 되면은 여기 안에 보면 이제 afterburner 연료 노즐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또 추가적인 연료를 분사를 해서 화염이 생기도록 해줍니다. 자, 이제 장탈착 작업 절차에 대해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안쪽에 장탈해야 되는 볼트와 너트가 총 4개가 있습니다. 하얀색 너트로 이제 좀 보기 쉽게 나와 있는데요. 자, 하나, 둘, 셋, 넷. 방향이 모두 위에서 아래 이 방향으로 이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풀었다가 다시 장착을 해주실 때도 방향이 유의해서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볼트와 너트를 풀어낸 다음에 이제 프레임 홀더를 꺼내면 장탈 작업은 완료됩니다. 볼트와 너트를 모두 빼낸 다음에 떨어지지 않도록 잘 잡아줘서 이렇게 프레임 홀더를 빼내면 장탈 작업이 완료됩니다. 지금 여기 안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는 얘가 afterburner ignition plug입니다. 여기 가장 굵은 이 두 개가 배기콘을 지지하는 strut, 이 지지하는 strut를 따라가 보면은 여기 아래 배기콘, 그 다음에 이 엔진에선 총 4개가 붙어있는 pilot spray bar, 여기서 연료를 뿜어주고 그 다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3개의 계단처럼 이렇게 막대기가 있는데 얘가 afterburner 연료 분사 노즐, 그리고 좀 깊숙한 곳에 보면은 이 막대기는 thermocouple, 그리고 자, strut, 콘을 지지하는 strut를 보면은 이렇게 볼트와 너트를 걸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자, 이제 줌아웃해서 보면은 다시 얘가 배기콘, strut 하나, 둘, 셋, 넷, 4개 이렇게 둥글게 있는 게 afterburner 연료 노즐, 하나, 둘, 셋, 넷, thermocouple, 그 다음에 spray bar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볼트를 걸어줘야 되는데 방향이 항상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걸리게 걸어줘야 됩니다. 자, 먼저 이제 장착시킬 때 요령입니다. 프레임 홀더가 이제 위아래 구분이 있는데 afterburner 점화 플러그, ignition plug가 있는 쪽, 연결시켜주는 이 구멍이 있는 쪽이 아래로 오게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볼트를 걸어줄 부분에 방향을 맞춰서 넣어주시고 위에 부분을 먼저 하나하나씩 걸어줍니다. 자, 이제 위에 부분이 방향이 맞았다면 볼트를 걸어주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아래 부분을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아래 부분에 여기 슬리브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After burner plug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를 살짝 밀어서 내려줘서 이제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아래 부분에 볼트를 걸어주면 됩니다. 볼트도 이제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아래로. 그 다음에 이제 이 볼트 장착이 다 됐으므로 너트를 걸어서 이제 공구로 조여주시면 작업이 끝납니다.